안녕하세요, 슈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 지금 제 옆에 있는 엔피씨인 로데리카, 이 친구를 엔피씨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뼛가루를 강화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일단 이 친구가 원탁에 들어와야 진행이 가능하고, 이 친구를 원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맨 처음 폭풍 언덕의 낡은 집에 이 친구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요. 이 친구랑 이야기를 한 다음 다른 곳에 이동했다가 돌아오면 이 친구가 원래 있던 폭풍의 언덕의 낡은 집에서 빠져나와서 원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상태의 로데리카 같은 경우 현재는 본인이 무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런 행동도 하고 있지 않은데요. 일단 이 친구한테 먼저 말을 걸어주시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이렇게 일을 찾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It's not easy by any means, but it's what I must do.
이 다음에 대장장이랑 그리고 이 친구랑 계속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주시면은 이 친구의 재능을 알아보고 대장장이가 일을 시켜줍니다.
You.
믿기지 않아요.
If I do have this talent, I suppose I should try to hone it, shouldn't I?
하지만 만약 조금이라도 저에게 그런 재능이 있다면 그걸 알고 갈고 닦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이 친구가 엔피씨가 될 준비를 하는데요.
I'll ask Master Hewg to teach me.
한 번에 바로 되는 건 아니고 몇 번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친구에 대해서 대장장이에게 말을 하다 보면은 로데리카가 엔피씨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뼛가루를 강화할 수 있게 될 겁니다.
Certainly he does appear intimidating and holds no real but as tarnished, active, and the round table hold. So, I can tell.
자, 이렇게 둘 사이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주다 보면은 원래 여기 서 있던 로데리카가 사라졌는데요. 이 상태에서 아까 대장장이가 있던 자리로 가주시면은 왼쪽에 이런 식으로 로데리카가 이렇게 자리를 깔아놓고 물건을 팔고 있는데요. 로데리카한테 말을 걸어줍니다.
Good to see you. I have you to thank, don't I?
그러면은 이렇게 휴구님을 제가 설득했다고 얘기를 하고 이제 드디어 조령 일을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For persuading Master I can happily announce that he has taught me I'm as yet, but and if they, well, I cert Roderica.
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뼛가루 중에 이렇게 좋은 뼛가루들을 강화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특별한 뼛가루라고 조금 특이한 뼛가루들도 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얻게 될 테니까 그때 사용해 주시면 좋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착하고 있는 이 뼛가루들을 묘 은방울 꽃을 이용해서 강화를 해서 사용해 주시면 생각보다 이게 데미지 차이가 꽤 많이 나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방금 말씀드린 묘 은방울꽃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위치는 여기 이쪽 위에 폭풍기슭의 지하묘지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이쪽에서 은방울꽃 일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쪽에 가서 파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는 방법은 여기 배움의 동굴 앞에서 나오셔가지고 말 타고 이쪽 방향, 빛 방향에서 살짝 왼쪽, 여기 보면은 이런, 어, 옛날 유적 잔해 같은 게 보이죠? 이 잔해 사이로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유적석, 아유 맛있어요. 이 사이로 지나가 주시면 이 건너편에 절벽이 있는데 그 절벽 사이에 틈에 저기 빛이 보이죠? 저쪽에 있습니다. 달려서 몬스터들은 다 무시해주시면 되고요. 이 근처에 어, 저 안에 여기 이런 식으로 문이 있으니까 이 안에 들어가서, 여기 던전은 굉장히 쉽거든요. 안에 있는 몬스터 다 잡아주시고, 그리고 은방울꽃 모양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래 축복이 있으니까 축복 찍어주시고요. 짠. 앞에 있는 엔피씨랑 말 걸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 내부에 다양한 함정들이 있거든요. 함정만 피해서 몬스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숨어있는 몬스터들도 있고요. 네, 별로 안 아파요. 몇 대 맞으셔도 크게 아프지 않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맞고, 오케이. 이렇게 템 먹고, 뭔가 템이 보인다 하면은 아, 낚시구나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방패가 있다면 더 좋고요. 이 문은 아마 쇼컷이겠죠? 이거, 이게 바로 묘 은방울꽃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먹으면은 묘 은방울꽃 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어차피 하나만 있어도 되긴 하는데 나중에 다른 아이템들도 강화하고 싶다면은 미리 모아두면 좋으니까 기왕 온 김에 얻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얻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함정들이 있습니다. 이런 함정만 피해서 지나가 주세요. 야, 이걸 맞네. 어. 저걸 가서 때리면 저 불이 멈추긴 하거든요. 야! 이것도 맞네. <laughs> 여러분들은 꼭 피하면서 다녀주세요. 저는 다 쳐맞고 있지만. 저 뒤에도 한 마리 톡! 이렇게 때리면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레버를 당기시면은 아까 처음에 있던 쇼컷 문이 열리면서 보스를 만나러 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열어주시고 먹고 바이. 처음으로 돌아가서 쇼컷 여기 있다. 쇼컷 문이 열렸죠. 이 앞에 보스가 있다는 거. 보스가 엄청 느리고 둔해가지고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뼛가루를 하나 미리 준비해서 들어가자마자 소환을 해주시고요. 보스가 굉장히 느려요. 음, 느리고 어, 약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그로 끌리면 근처 가가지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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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엄청 빨리 까이죠. 꼬리치기.
이것도 이렇게 피해주시고, 아, 이걸 맞았네. <laughs> 죽여 죽여! <laughs> 야, 죽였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미인 마술사의 뼛가루 닿는데. 자, 여기가 바로 어디냐, 리에니의 가도 동쪽에서 약간 위 오른쪽으로 지-, 이동하면은, 어, 올 수 있는 던전인데요. 여기서 바로 묘 은방울꽃 이랑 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연다. 이 바로 앞에 축복 있으니까 축복 꼭 찍어 주시고요. 이 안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고 그 나오는 아이템을 캐시면 됩니다. 이 점, 이 넘어 점프 유효하다. 밟아주고, 이, 아, 이 안에 보면은 많은 시체들이 있는데요. 천천히 몬스터 하나하나 잡아주시면서 저렇게 나와있는 아이템 하나씩 주워주시면 돼요. 몬스터는 그렇게 세진 않고요. 다만 이렇게 숨어있는 몬스터도 있으니까, 어, 사냥할 때 주의해서 잡아주세요. 뿌리기름, 묘의 보라. 이건 쇼컷인 것 같죠? 장치로 안에 잠겨있다. 자, 이렇게 방울꽃들이 이런 식으로 펴 있는데요. 이거 소재를 이렇게 채집한다 하면은 묘 은방울꽃 이 이런 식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던전을 진행하다 보면 보스 던전까지 올 수 있는데요. 우리의 목표는 보스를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보스를 잡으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아보고 나니까 어, 묘 은방울꽃 이를 여섯 개, 삼을 네 개, 그리고 영원 묘 은방울꽃 삼짜리를 한 개 이렇게 얻었는데요. 이름이 있는 뼛가루 같은 경우 이렇게 영혼 묘 은방울꽃을 이용해서 강화가 가능하니까 이 친구도 가능하면은 얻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보스 같은 경우 이런 고양이 같은 몬스터가 한 마리 있는데요. 이 친구 패턴이 굉장히 느리거든요. 느리고 둔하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격이 엄청 뭐라 해야 되지? 딱딱하다고 해야 하나? 되게 좀 이렇게 시전 시간이 좀 길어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눈으로 보면서 하나씩 피해주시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방패 있는 분들은 방패로 막아주시고요. 백 한 대 맞, <laughs> 맞았네요. 빠지고 되게 단순하고 느립니다. 일어났죠. 일어나면은 가서 때려주면 됩니다. 빵. 이렇게 약점 보여주면은 앞에서 찌르기 하면 되는데 그냥 죽였네요. 되게 별거 없죠. 제가 무기 데미지가 잘 나오는 것도 있긴 한데 몬스터 자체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몬스터도 소환할 수 있으니까 소환해 주시면은 어그로도 끌어주고 충분히 딜각이 잘 나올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어, 낙오된 늑대의 뼛가루를 이용해서 강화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확인해 볼 텐데요. 일단 이렇게 소환을 해주시고요. 지금은 강화가 안 된 그냥 일반 낙오된 늑대의 뼛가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싸워보게 시켜가지고, 어, 얼마나 잘 버티는지 그리고 데미지 얼마나 잘 넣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는 가만히 뒤에 있을 거고요. 한 대 맞으니까 피가 저 정도 까이는 거 보이시나요? 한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까이고 두 대 맞으니까 정-, 반피 정도 까였네요. 데미지는 이십팔 정도 들어가고 있고요. 십사 정도 들어가네요. <laughs> 어, 한 대당 십몇씩 데미지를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 대 맞으니까 삼, 거의, 거의 다 피가 떨어졌죠. 이게 강화를 진행하기 전 그냥 낙오된 늑대의 뼛가루 성능이고요. 이제 이 뼛가루들을 강화해서 얼마나 세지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와가지고
Greetings, are you here for spirit?
늑대의 뼛가루 일 강, 이 강, 삼 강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나머지 또 강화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강화 더 하셔도 되는데 나중에 슬라임이라고 굉장히 강력한 친구가 나오니까 그 친구 강화할 재료는 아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랑 함께 모험을 하게 될 삼 강 낙오된 늑대의 뼛가루를 사용해 볼게요. 데미지랑 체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일단 데미지 많이 늘은 게 느껴지죠? 어, 삼십일 이런, 이 정도 뜨네요. 데미지 한 세 배 늘었고요. 지금 아군 늑대들 피 다는 거 보이시나요? 원래는 한 두세 대 맞으면은 막 피가 반피 이하로 떨어지고 이랬었는데 충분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렇게 강한 공격을 맞았는데도 피가 약간 덜 달고 있죠. 오, 늑대끼리 잡겠는데? <laughs> 이쯤 되면 거의 뭐 엘든링이 아니라 포켓몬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싸워라, 이겨라 늑대! 어, 패턴이 나오네요. 드디어 반피 패턴이 나와도 패-, 체력이 그렇게 많이 안 다는 모습.
가라 늑대! 힘내! <clears throat> 늑대들 같은 경우 맨 처음에 얻을 수 있는 어, 그나마 뼛가루 중에서 낮은 스펙의 뼛가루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나중에 높은 강한 뼛가루들을 많이 얻게 되면 그 친구들을 강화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육하시면은 보스들도 어, 뼛가루를 이용해서 사냥이 가능하다는 거. 아무튼 거인을 결국 늑대가 한 반피 정도 까이고 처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만큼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니까 여러분들도 뼛가루 전부 강화해가지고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계속해서 영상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